안녕하세요. 인삼의 고장 충남 금산에서 3대째 인삼을 재배하고 20년간 홍삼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금산 88홍삼 대표 임미용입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 바탕으로 내 아이에게 먹인다는 어머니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자연이 주는 최고의 재료인 국내산 100% 홍삼으로 만든 금산 88홍삼 6년근 고려 홍삼의 홍삼인은 국내를 넘어 홍콩 시장에도 사랑받고 있으며 제 이름인 람메용이라는 브랜드로 인지도와 신뢰를 쌓고 있습니다. 저희 금산 88홍삼은 원료부터 가공, 유통까지 직접 관리하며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데요. 스마트 공장 구축, HACCP 인증, ISO 9001 인증, FSSC 22000 인증, 100년 소공인 선정, 농촌 융복합 산업 사업자 선정 등으로 전통을 지키면서 혁신을 이루어 나가고 있으며 안전과 품질을 보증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금산 88홍삼 6년근 고려 홍삼의 홍삼인으로 내 가족의 건강을 지켜보세요. 어머니의 마음으로 정성껏 만들겠습니다.